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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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고차 경매대행사 네이버 밴드 자모의 APPADEALER 남철우입니다. 여기는 중랑구 신내동에 제가 운영하는 수입차 카센터, 국산차 수리 다 합니다. 아우토게러지 본사에서 지금 방송 중입니다. 네. 네, 아유, 어제 멀리 좀 부여까지 갔다 와가지고, 예, 저기 지인이 상이 있어서, 네, 조용히 혼자 갔다 왔는데, 어우, 많이 힘드네요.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걸를 수 없으니까, 네. 자, 오늘은 보이는 대로, 음, 세브링 컨버터블을 의뢰해 주신 분이 있었어요. 네, 그걸 한번 자, 보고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밴드를 볼게요. 네이버 밴드 자모 검색해 주세요. 자모.
네, 느려. 자, 자, 유월인가? 유월이었을 거예요. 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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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에. 자, 어, 보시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에 정진훈이란, 정진훈 님이 자, 이 세대 세브링 컨버터블에 관심이 있어서 가입하셨다고 하는데요. 아, 드디어 세브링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요거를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저 세브링이 지금 한번 볼게요. 자, 크라이슬러 차, 세브링 크라이슬러인 건 아시죠? 자, 세브링 컨버터블. 자, 보시면은 검은색이고 휠은 튜닝을 했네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뒤쪽에 휠 내부 키로수는 십이만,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시작가는 사백만 원, 외부 수리는 지금 엔진 경고등 확인 한번 해봐야 되고요. 이천십 년식 사고 이력은 뭐 크게 문제 있을 부분은 없고요. 칠백만 원 정도면 수입차면 뭐 휀다, 휀다 문, 네, 요렇게 이 정도 되네요. 엔카 쪽 확인 한번 해볼게요. 대략 금액대가 어떤지. 크라이슬러 세브링, 자, 이천십 년식 구만 구천 킬로미터가 오백오십 정도면은, 네, 뭐 현재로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전체 연식으로 한번 볼게요. 십구만, 이건 너무 높고, 네, 조금 빡빡한 것도 있고, 컨버터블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네. 컨버터블을 봐야 되는 거니까.
네. 대략, 네, 컨버터블이면은 오백오십 정도니까 가격은 나쁘지 않아요. 사백 시작이면은 한번 입찰해 볼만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요 고객님하고 저희가, 음, 연락을 해서 요거, 어, 입찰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도 유월에 그 남겨주신 거를 제가 기억했다가 요 매물이 나왔을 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네, 그러니까 그
장 개시 전 시간의 매매 종료되었습니다.
저한테 그 의뢰해 주실 때 저희한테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셔도 제가 기억해 놨다가 보니까, 예, 그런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라도 네이버 밴드 자모 가입하셔가지고, 어, 거기에 글로 어떤 어떤 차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기억했다가, 어, 시간이 많이 지났어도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이게 지금 유월이니까 벌써 한 달 넘게 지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 차가 그 경매에 그렇게 자주 많이 올라올 수 있는 차는 아니니까 그런 상황은 좀 이해해 주시고, 예. 이렇게 제가, 어, 매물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기억했다가 안내를 해드리니까 그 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요즘에 글로비스 매물이 많이 없어서 지금 롯데